양안다 시집 숲의 소실점을 향해 첫 번째 나온 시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 년에 나온 시집이에요.
민음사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나의 작은 폐쇄병동이 좀 상당히 좀 길어요. 양안다 나의 작은 폐쇄병동. 첫 감기에 시달리는 아이의 이마를 짚어보듯 너는 나를 쓰다듬지 초점 풀린 눈을 감겨주려고. 나의 작은 폐쇄병동이라고 그러면은 이 갇혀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것을 폐쇄병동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 폐쇄병동이 무슨 것을 갖고 와서 이 폐쇄병동이라고 이야기했을까?
나무, 나무 중에서도 교목, 벚나무같이 큰 나무.
예, 벚나무예요.
예, 예, 예,
뒤에가 벚나무로 나와요. 여기가 제일 끝에 보면은 수백 그루의 벚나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벚나무가 어떤 나무가 이제 벚나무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예.
큰 나무들.
예, 나무가 겨울을 지내는 과정. 예, 그게 봄서부터 여름, 가을까지 참 활발하게 그 자기 생명활동을 했잖아요.
예,
그게 끝나고 나서 폐쇄병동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겨울이라는. 그랬을 때 인간이 보통 우리도 활달하게 그 활동을 하다가 나이가 든다든지 아프다든지 하면 그 폐쇄병동 같이 꼼짝도 못하고 병원 안에 딱 갇혀버리잖아요.
네,
그랑 똑같아요. 그래서 시인들이 보통 폐쇄병동 안에 갇혀갖고 있는 것 같이 앉아서 골몰을 하면서 밤에 아무도 활동 안 하는 거, 밤이라는 시간이라든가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서 혼자 그 시를 끌어내잖아요.
네.
그런 것 같이 폐쇄병동 안에 들어있는 시인, 어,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숲의 소실점이라고 한다면은 그 소실점이라는 건 우리 그림에서 보면 제일 원근에 제일 끝에 있는 그 맞닿아 있는 저 끝의 지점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 언어의 소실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으로 따진다면 이것이. 예. 숲이라는 것은 여러 종류의 나무와 여러 종류의 풀과 모든 것이 모여있는 게 숲이잖아요. 그 숲 속에 있는 언어들을 하나하나 자기화시켜가면서 이 창작을 하는 거. 그걸로 봤을 때 시인은 그 폐쇄병동 안에서 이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나무에다 비유해갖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구태여 이게 시인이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이 그냥 나무의 상태로만 보고 이걸 읽어도 보이는 시잖아요. 첫 감기에 시달리는 아이의 이마를 짚어보듯, 그러니까 처음에 겨울이 올라고 살짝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나무가 붉게 물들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벌써 붉은 기가 나면서 이렇게 잎을 떨어뜨리려고 그러잖아요. 그 첫 감기란 말이에요. 우리가 보통 환절기에 살짝 하면 사람도 다 감기 같이 이렇게 살짝 그 시달리잖아요. 그러듯이 보살펴줘야 될 나무가 스스로를 자기를 보살피기 위해서 옆에 잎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있는 그 상태.
네. 서리가 내리잖아요.
예.
그때 나무들이 얼어붙는 찬 그걸 느끼잖아요.
그렇죠.
사람도 물론 그렇지만 나무는 사람처럼 뭐 집이 있다든가 외투를 크게 두르고 있다든가 털잠바가 없잖아요. 그래서 더 온몸을 그냥 그 추위에 이렇게 떨고 있잖아요. 예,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예. 보통 가을 되면은 잎이 이렇게 쭉 버티고 있는 것이 있어요. 은행나무 같은 것은 잎을 잘 버텨요. 근데 다른 나무들은 미리서부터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떨어뜨려 나가거든요. 그 상태를 지금 첫 감기에 시달리는 아이의 이마를 짚어보듯 너는 나를 쓰다듬지, 찬바람이 나를 쓰다듬지, 이런 말이에요. 가을바람이 나를 쓰다듬지, 초점 풀린 눈을 감겨주려고. 나무가 힘이 해 빠지니까 빠진 이제 잠잘 때야. 너는 네가 지금 활발하게 삼투압작용하면서 잎 샤파르게 올릴 때가 아니야. 어, 이 계절은 너희들이 계절이 아니고 소나무와 잣나무의 계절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히려 날씨가 추울수록 더 파란 것이 소나무, 잣나무, 대나무잖아요. 그래서 선비들이 그걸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도 나무니까 겨울에는 싱싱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혹독하지요.
예, 혹독하죠. 예.
길지 않은 휴일 내내 너는 네가 그린 그림에 섞이기 위해 영혼을 기울였고 종종 길고양이가 울었어. 나는 웅크린 채로 금단의 터널 한가운데에 있었지. 달이 뜬다. 길지 않는 휴일 내내 짧은 시간 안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잠깐의 그 휴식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 낮에 잠깐 따뜻한 것이 휴식인 거예요. 휴일인 거야. 그때 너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막 추워졌다가 잠깐 날씨가 풀렸을 때 겨울에 섞이기 위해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길지 않은 휴일인 거고.
그래서 길지 않는 휴일 내내 잠깐 낮에 풀리고 있었을 때 너는 네가 그린 그림에 섞이기 위해, 네가 그린 그 그림에 섞이기 위해라는 것은 겨울이라는 그림에 섞이기 위해, 그걸 이제 그리기 위해,
겨울을 살아가기 위해.
예, 영혼을 기울였고 그 영혼 속으로 빠져들어가게끔 그게 네가 그림을 그려야 되고 겨울이라는 그림 속으로 네 영혼을 넣어야 되고, 그래 하나의 액자 속에다가 겨울을 그려놓고 그 겨울이라는 속에 내 영혼을 집어넣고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육체가 없는 게 영혼이잖아요.
예,
예, 겨울이 나무에게는 그 영혼의 계절인 것 같아요.
예. 영혼을 기울였고 종종 길고양이가 울었어. 이 말은 왜 썼을까요? 종종 길고양이가 울었어.
길고양이도 춥잖아요. 겨울에 갈 데가 없고 길에서 혹독하게 겨울을 나면서 언젠가는 추위와 배고픔에 떨면서 죽을 수 있잖아요. 예.
겨울 나그네.
겨울 나그네.
예.
예.
길고양이는 그러니까 집고양이가 아니고 집고양이는 잘 지내잖아요.
네. 네.
예. 길고양이는 자기가 자기 먹을 것도 없어져 불고 전부 다 잠자러 들어가 불고 겨울 수면 하나 들어갔는데 지 혼자는 어찌든 내 묵고 살라니까 강가에다든지 이런 데도 다 얼음이 얼어갖고 물고기 한 마리도 잡아먹을 수가 없는 시절에
네. 네.
겨울 나그네가 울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아 나도 힘들어하고 지나가고 있고 나는 겨울로 들어가고 어, 그렇게 되는 것이죠.
네.
나는 웅크린 채로 금단의 터널 한가운데 있었지. 달이 뜬다. 나는 웅크린 채로 금단의 한가운데라는 것이 자기가 자기가 아닌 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이것은 앞전에 있었던 그 나무가 아니란 말이에요. 전혀 다른 자기가 돼서 겨울 준비를 해서 들어가야 돼. 완전히 뒤바뀌는 상태로 가야 된다. 그래서 금단의 터널 한가운데 있었다 이 말이죠. 그걸. 그러면서 달이 뜬다. 왜 달이 뜬다? 밤.
밤이니까.
겨울밤.
예, 겨울밤.
예, 그래서 달, 차가운 그 느낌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귓가를 적시고 사라졌지만 나는 너의 메마른 입술만 바라봤어. 무언가를 먹고 마시고 숨을 내쉬는 모습이 고요했고, 이것은 천천히 앞전을 회상한 거야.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귓가를 적시고 수많은 잎사귀들이 바람에 휘날리면서 내 귀를 적시고 이런 말도 된단 말이에요. 나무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지나가는 행인도 많잖아요.
예.
단풍철이고 가을철에.
예.
예.
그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귓가를 적시고 사라졌지만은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이 많은 세월을 살아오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이 폐쇄병동에 들어왔지만은 그 말도 되는 거야, 이제.
전성기가 나름 있었지만, 예.
예. 사라졌지만은 나는 너의 메마른 입술만 바라봤어. 그러니까 차갑고 메마른 바람이 불어오는 광경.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 입술, 후 하고 부는 입술. 무언가를 먹고 마시고 숨을 내쉬는 모습이 고요했고, 이제는 다 멈추는 거야. 사람으로 말하면 점점 늙어서 그 폐쇄병동 안에 죽어가고 있는 모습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것이요.
그리고 이제 겨울 이파리라는 게 거의 없지만은 있어도 말라 비틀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이미지도 같이 연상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좀 호흡작용이라든가 그런 거를 하잖아요, 잎들이. 예.
청력이 쏟아지는 밤, 우리의 내부보다 컴컴한 겨울비가 내리기 시작했지. 청력이 쏟아지는 밤, 우리의 내부보다 컴컴한 겨울비가 내리기 시작했지. 무슨 말일까요?
밤에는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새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지죠. 바람에 이는 소리라든가. 그래서 많은 것들이 더 살아있게 느껴지는 시각이, 그러니까 빛이 멈추고 멈춘 것 같고 모든 소리들이 깨어나는 그런 밤의 모습? 별이 비치는 모습도 아마 청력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일 거예요.
예, 그거예요.
예.
그래서 겨울이 깊어지는 모습.
예.
오히려 내부는 조용하게 내부에서 자기 혼자 웅크리고 있지만은 바깥에는 싱싱 찬바람도 불고 바깥에 그 밤에 조용할 때 오만 소리가 다 나잖아요.
네.
그래서 청력이 쏟아지는 밤이라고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별빛이 쏟아지는 것도 하나의 그 소리로 들리는 거야.
네. 네.
이 빛이. 그만큼 조용하고 점점 깊게 들어가는 겨울밤. 이런 그 모습을 지금 청력이 쏟아지는 밤 이렇게 말한 거고, 우리의 내부보다 컴컴한 겨울비가 내리기 시작했지. 내 내부는 캄캄하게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 안에서 비가 내리는데 영혼의 비가 내리고 있고 바깥에는 진짜로 그 차가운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나의 편지와 너의 그림 속에서 죽어가는 인물들의 비명이 불협화음을 내는데, 나의 편지와 너의 그림 속에서 죽어간다는 것은 서로가 바깥에 그거하고 안에 그거하고가 서로 불협화음이 되는 거야, 이게.
네. 메마른 입술이니까 말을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겨울에 안에 꽁꽁 숨겨둔 편지처럼, 동여맨 편지처럼 그렇게 웅크리고 있고, 그 다음에 겨울의 그림 속에서 이 겨울의 스산함과 혹독한 추위 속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 더 이렇게 죽어가고 다음 그러니까 회복할 날을 기다리잖아요.
네. 예.
다시 만나자고 이별하는 거죠.
예, 이별하면서 서로가 다른 그 의견들을 지금 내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렇죠.
하나는 죽어가는 소리, 하나는 이제 살아가는 소리.
예. 예.
예, 이쪽이 이제 나뉘는 거야.
예.
그런 식으로.
죽기도 하고 다음을 기약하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편지라는 것은 결국에서는 그 유언장 같은 거 아니에요?
예. 예.
어, 그쪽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너의 그림 속에서 죽어가는, 자기가 그린 그림 속에서 누구는 죽어가고 누구는 사, 다음을 위해서 기약하고 있고.
예.
예.
그렇죠. 생명의 설계도에 따라 그렇게 나뉘는 거죠.
예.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눈물을 자, 참는 일이라서, 겨울을 건드는 일이라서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 혹독한 지금 코로나 사태, 예, 이 혹독한 사태에 있어서 누군가는 호황이 되지만 누군가의 많은 사람들한테는 굉장한 고통으로 지금 다가와갖고 있는 거나 똑같단 말이에요.
네.
이 겨울 상황이야. 인간으로 보면은 항상 잘 지내왔어. 그것을 잠시 멈추라고 일, 이 년간 그냥 멈춰놓은 거야. 여기서 불협화음이 난단 말이에요. 삶과 죽음이 갈리는 광경이니까 여기서는요. 주먹을 움켜쥐고 새벽마다 너는 목도리로 얼굴을 뒤덮고 산책을 나섰지. 상자에 작은 새를 담아두는 마음으로 너를 이끌었어. 너에게 말하지 않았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 새벽마다 너의 목도리로 얼굴을 뒤덮고 산책을 나섰다는 것은 겨울 눈보라가
네.
산허리같이 이렇게 쑥 두르고 목도리를 두름같이 하고 이렇게 쭉 가고 뭐 이런 모습도 되고
눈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뒤덮고 있는 그런 모습 같기도 하고, 나무 스스로 아, 이 겨울을 언제까지 버텨야 되나 이렇게 고개를 쭉 내밀어서 그 추위에 쥐 하늘을 보고 다시 이렇게 기가 꺾이는 그런 모습 같기도 해요.
그런 것도 되고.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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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상자에 작은 새를 담아두는 마음으로 너를 이끌었어. 그, 그건 무슨 말일까요?
새라는 건 이렇게 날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유.
씨, 씨앗을 퍼뜨려서 이제 나무는 그 자유를 꿈꾸잖아요.
상자에 작은 새를 담아두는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판도라 상자라고 그러잖아요. 판도라 상자에서 희망이 하나 남아 있었잖아요.
네.
그것 같이 새는 희망이란 말이에요.
네.
여기서 판도라 상자에 희망이 남아두는 마음으로 이런 것이에요.
네.
그래서 희망을 담아두는 마음으로 너를 이끌어서 그 희망의 한 켠으로 이끌어서 어디 봄의 희망의 한 켠으로 너를 이끌어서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혹독한 건 아니야.
네.
언젠가는 희망이 있어. 그 봄날 꽃피는 날을 기다려봐. 그리고 그쪽으로 희망을 두고 아직 캄캄한 겨울인데 그쪽으로 이렇게 끌고 가는 거야.
네.
파랑새를 한 마리 저쪽에 있어 하고 이렇게 희망으로서 그쪽으로 놔두고 가야지 사람이란 것이 그 견디는 것이지, 그 희망이 없으면 견디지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자기 자식이 있어야지 그 희망도 있는 것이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겠다는 것이 있어야지 희망도 있는 거 아니에요. 혹독한 코로나 사태를 극복할 수 있다고 희망이 있어야지 그걸 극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 이거 나는 이제 망했구나. 힘들구나. 이렇게 돼버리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상자에 작은 새를 담아두는 마음으로 너를 이끌었어. 너에게 말하지 않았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 희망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겠어요? 나무 뿌리, 근원으로 가는 것이죠. 죽으면 근원으로 가는 거잖아요. 사람은 죽어서 근원으로 가는 것이고 이 나무도 죽어서 근원으로 가는 거예요. 다. 그 영혼 속으로 가버리는 거야. 이 전부 다.
땅 속에서 이제 비축하면서 기다리겠죠.
그것은 살아있다고 생각했을 때고, 예.
네.
원래는 나무는 근원으로 갔다 다시 오고 근원으로 갔다 다시 오고 우리는 근원으로 가면 이미 끝나버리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예. 회복자들은 거리를 헤매고 있었지. 이럴까 저럴까 거리를 헤매고 있었지. 때때로 아침이면 창가로 날아온 새들이 지저귀고 희망이 싹을 튼다는 것이죠. 잠든 너에게 햇빛이 쏟아진다. 나는 이 느낌을 사랑해. 지난밤 벗어두고 간 허물을 정리하는 일, 탄산 빠진 병을 잠그고 우리 중 누군가가 흘렸을 술을 닦는다. 샌드위치 봉지에선 악취. 그러니까 겨울에 술에 취한 거야. 우리 중 누군가가 흘린 술을 닦는다. 다 취해갖고 있잖아. 겨울이라는 그 술이에요. 그것의 일부가 조금 깨어나기도 하잖아요. 겨울이 잠깐 풀리면은. 그러면은 샌드위치 봉지 잠깐 우리가 먹으려고 했던 어떤 음식이 지금 겨울 동안에 못 먹어가지고 부패해가지고 썩었다.
네.
예. 그것은 겨울에 꽁꽁 얼어갖고 있는데 썩었냐 그렇게 생각하지만 너무 오래됐다. 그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부패됐다.
그리고 샌드위치라는 것이 이렇게 층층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에서 이제 층에 따라서 악취가 날 수 있죠.
껍질이 벗겨져 나가면서 나무의 껍질.
네, 껍질이 벗겨지고 탄산 빠진 병이라는 것도 탄산을 딱 까면은 병을 까면은 거기서 기포가 나오면서 씩 소리가 나잖아요.
예.
그 어떤 여름의 열기 그런 것들이 확 빠져가지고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그, 예, 그, 그거예요.
얼어가는 겨울, 예. 갇힌 겨울.
예.
예.
잠든 너의 곁을 지날 때는 까치발로 네가 졸린 눈을 비비며 몇 시냐고 물으면 조금 더 자요, 조금만 더. 너에게 필요한 잠을 부르고 아직 시간이 아니다 이거야. 그 봄이 올 시간이 아니다. 몇 시냐고 물으면은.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자라. 이 폐쇄 변동을 아직 벗어날 시간이 아니다. 젖은 수건에서 개냄새가 난다. 향초에 불을 붙이고 담배를 문다. 너의 가슴은 고요하게 떠올랐다가 가라앉는다. 젖은 수건에서 개냄새가 난다.
무슨 말일까요?
저는 이게 그 보통 나무 주변에 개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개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개 냄새가 날 수 있는 <laughs> 봄의 어떤 그 느낌?
겉에 개가 영역 표시한다면서 오줌 누고 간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개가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영역 표시하는 것도 더 돌아다니는 거고, 개도.
예.
예.
그래서 동물이 벌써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는 뜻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영역 표시해가면서.
예. 예.
그래서 향초에 불을 붙인다는 것은 조그만 불빛이, 봄에 그 불빛이 요만큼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말이에요.
네. 네.
이것이.
네. 그래서 오래오래 탄다.
예, 예.
예.
그러면서 담배를 문다. 담배를 문다는 것도 불빛이 조금 그 피워졌다는 뜻 아니에요.
네.
이게.
네.
그 다 그 봄에 어떤 기운이 조금씩 지금 오고 있다.
예. 예.
그런 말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의 가슴은 고요하게 떠올랐다가 가라앉는다. 그러니까 그 영혼이 살짝 부풀었다가 봄에 흥분된 거, 봄이 왔나 하면서 살짝 부풀었다가 다시 아니야 하고 가라앉는 거야. 이게요.
꽃샘추위가 오기도 하죠.
꽃샘추위까지 가지는 않는 상황이야.
음.
사만사원 같이 겨울이라도 살짝 따뜻해졌다가 풀렸다 따뜻해졌다 풀렸다 했을 때 그 상황이야, 이것이요.
음.
그 눈이 살짝 녹으면 젖은 수건이 되잖아요.
네.
거기에 개 냄새가 난다는 게 개가 오줌 한번 녹으면 돌아다니잖아요.
네.
눈길 돌아다니고 난리를 치고 돌아다녔던 것이 거기에 같이 묻어서 놨다는 이야기도 되고 영역 표시하고 갔다 그런 말도 되고.
점점 봄이 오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기에 이월 달의 어떤 모습들.
예, 그걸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예. 필터가 축축이 젖을 때까지 너의 얼굴 위로 햇빛이 떨어지는 장면. 나무 얼굴 위로 햇빛이 떨어지는 장면. 필터가 축축이 젖을 때까지라는 것은 눈에 눈에 그 가지가지가 눈이 싹 쌓여갖고 있다가 축축이 젖어서 떨어질 때까지, 예, 햇빛이 하면서 녹아내리는 광경.
네. 녹아내리면서.
이걸 필터가 축축이 젖을 때까지 이렇게 말한 거예요. 왜? 그것이 나무 속으로도 스며들어가고 땅 밑으로도 스며들어가잖아요. 땅이 이제 필터가 된다면 이렇게 축축이 젖어서 내려가잖아요. 땅 속으로. 누가 오전의 귀를 잡아당기듯이 점점 느리게 나를 관통한다. 천천히.
이제 오전이라는 거는 해가 더 강하게 이렇게 떠오르는 시기잖아요.
음.
점점 점점 세지는 햇빛의 세기가.
예. 예. 그러니까 오전에 귀를 잡아당긴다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 햇빛이 나 떴으니까 너도 준비해 하고 나무 가지가 나무 가지 귀를 갖다 이렇게 잡아당기면 나무는 햇빛을 보고 자꾸 자, 그쪽으로 자라가려고 그러냐.
예. 네. 네.
그 귀를 잡아당길 것 같은 거야, 햇빛이.
네.
그래서 그 햇빛이 점점 뜨거워진다. 그거를 점점 느리게 나를 관통한다.
예.
그래서 충분히 이제 더워지고 있다.
예.
예.